끝없이 펼쳐진 미지의 바다. 그 안에는 인류의 미래를 밝힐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대한민국의 바다에서 미래를 위한 해답을 찾고자 우리는 끝없이 질문하고 도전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설립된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국내 최초의 해양생물 전문기관으로 해양생물 자원을 조사, 확보, 보존하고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도록 연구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해양바이오뱅크를 비롯한 많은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며 해양생물 자원 데이터를 통합하고 고부가가치 바이오 소재의 분양, 기술 이전 등으로 해양바이오 산업의 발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수많은 연구와 국내외 여러 기관과의 협력으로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국제적으로도 인증을 받았고 우리나라 해양생물 자원의 주권을 대내외적으로 알리고 해양생물의 국가적 자산 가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리뉴얼된 시큐리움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관람객 이백만 명을 달성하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는 등 해양생물 보호의 필요성과 가치를 지속적으로 국민들에게 알리는 기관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인류의 미래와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해양생물 자원은 생태계 유지와 지구 환경을 지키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동시에 인류에게 새로운 자원을 제공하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해양생물 자원의 무한한 잠재력을 발굴하고 활용을 확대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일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보존해야 할 관심사는 단지 생물이 아닌 바다가 품고 있는 미래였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이 자리 잡은 서천군 장항읍은 과거 산업단지 개발로 매립될 위기에 처한 서천 갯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생태계를 보존하자는 국민들의 목소리와 함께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의 설립은 서천 갯벌의 보존을 이뤄냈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서천 갯벌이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되며 지역사회 발전과 상생할 수 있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자원관은 첫 걸음부터 바다가 품은 미래를 지켜내고 있었습니다.
바다가 품고 있던 해양생물 자원의 가치를 발견하고 기록하며 우리는 미래로 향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자원관은 해양생물 자원 표본을 확보하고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정보 시스템 구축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천십육 년 해양생명자원 책임기관으로 지정되고 해양생명자원의 확보, 관리, 활용을 총괄하는 컨트롤타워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문 설비를 구축한 열세 개 수장고를 운영하여 지난 십 년 동안 육십만여 점의 확보된 표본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확보된 표본들을 데이터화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부터 해양생명자원 통합정보 시스템을 운영했고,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발간되고 있는 국가해양생물종목록집은 해양생물자원의 관리와 주권을 확보하는 기본 자료가 되었습니다. 자원관은 단순히 표본을 보관하는 공간을 넘어 우리나라 해양생물 주권을 지키는 중요한 자산이 되고, 이는 연구와 산업적 활용으로 연결하여 새로운 발견과 발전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해양 생물에서 시작된 발견과 연구가 우리의 일상과 산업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의 확보된 생물자원들은 연구와 산업적 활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해당화 추출물로 개발된 항산화 효능의 천연 화장품이 자원관의 첫 상용화 사례로 이어졌고, 해조류 추출물에서 발견된 항염증 성분 관련 연구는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체로 첫 기술 이전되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항암, 항균, 항바이러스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진 바이오 소재 발굴이 활발히 진행되고 현재까지 국내외 총 이백칠십삼 건의 특허를 출원하는 성과를 쌓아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원관은 이천십구 년부터 해양 바이오뱅크를 정식 운영하며 바이오 소재 확보가 어려운 기업, 대학, 연구기관 등에 분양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연구와 산업화를 지원하는 해양 바이오 산업의 중심 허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기업 지원 플랫폼 엠바이오 브릿지를 운영하며 기업에게 필요한 관련 정책, 기술, 투자 동향 등을 제공해 해양 바이오 산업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자원관이 연구한 성과는 단지 실험실에 머물지 않고 우리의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가치를 나누는 순간 비로소 우리의 것이 됩니다.
바다와 해양생물의 가치를 공유하며 해양적 소양 증진에 기여해오고 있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설립부터 해양생물자원을 확보, 보존, 연구에만 국한되지 않고 전시와 교육으로 국민들에게 해양생물자원의 가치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시큐리움은 단순한 전시 공간을 넘어 해양생물 자원의 연구와 가치를 국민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 공간입니다. 해양생물에 대한 지식을 쉽고 재미있게 체득할 수 있도록 차별화된 전시와 체험 공간은 물론 다양한 연령층에 맞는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힘을 쏟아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육 년 연속 공공기관 고객 만족도 조사 우수 등급을 획득했고, 이천십구 년 바다 나눔 교육은 유네스코 이에스디 인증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해양 생태계를 더욱 생생히 느낄 수 있도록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새 단장을 한 시큐리움은 지난 십 년간 누적 관람객 이백만 명을 달성하며 해양생물 자원의 중요성과 생물 다양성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지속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의 노력은 국제적 협력으로도 이어져 왔습니다. 개관 이후부터 자원관은 세계적인 연구기관 및 국제단체들과 협력하며 해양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한 논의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자원관의 식물표본 수장고가 세계식물표본관 총람에 등재되어 국제적 공신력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해양생물 데이터 통합 네트워크인 오비스 한국노드 운영으로 우리나라 해양생물 자원의 가치를 전 세계와 공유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국제적인 연구단과의 협력으로 멸종위기종 보호와 해양 생태계 보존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대한민국의 바다를 넘어 세계로 연결되어 대한민국 해양 바이오 산업의 글로벌 확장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바다로부터 얻은 해답은 새로운 미래를 향합니다. 자원관은 이천이십이 년 탄소 중립을 위한 블루카본 연구를 확대하였고, 바다에서 얻은 해답으로 해양 생태계뿐만 아니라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제공되는 자원정보의 신뢰성 향상을 위해 개설된 시스템인 해양생물통합종정보는 보고서 형태의 연구 결과를 제공하여 엔바이오 브릿지와 함께 자원관이 보유한 우수기술을 이전하여 해양 바이오 산업의 고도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향한 우리의 질문과 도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생물이 바다에 살고 있지만 인류는 이 중에서 극히 일부만 알고 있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해양생물 자원을 확보 관리하고 해양 바이오 산업을 육성 지원하며 해양생물 대국민 가치를 확산하는 국내 유일 해양생물자원 전문 기관입니다. 바다에 무엇이 살고 있는지 알아야 바다를 보존할 수 있고 인류에 필요한 자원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육지에는 없으나 바다에 있는 수많은 미지의 자원을 찾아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자원주권을 강화하고 생명공학의 발전과 국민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미지의 바다를 향해 달려온 십 년. 수많은 질문과 도전으로 우리가 바다로부터 얻은 해답은 국가와 인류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질문은 다시 바다와 미래를 향합니다. 미지의 바다가 무한한 가능성이 되고 그 가능성이 우리의 미래를 밝혀주도록 바다를 향해 계속 질문하고 더 큰 도전으로 나아가겠습니다.